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바란다고 해놓고 내 마음 쏙쏙들이 열어보였네. 사랑하기 때문에 잡기도 하고 놓기도 하는 변덕스런 그대의 장난 앞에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맘을 알고 있는 당신이 미워 미워요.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바란다고 해놓고 내 마음 쏙쏙들이 들키고 말았네. 사랑하기 때문에 잡기도 하고 놓기도 하는 변덕스런 그대의 장난 앞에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맘을 알고 있는 당신이 미워 미워요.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맘을 알고 있는 당신이 미워.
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전국구로 탑 찍으러 다니고 있는 송가인이여라. 네, 오늘 이렇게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무주 반딧불 축제에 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와주실 줄 몰랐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와주셨네요. 오늘 비도 오고 그랬는데 많은 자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무주에는 또 제가 또 처음 와본 것 같은데 반딧불 축제라고 들었어요. 근데 아직 반딧불은 못 봤는데 객석에 있는 분들이 반짝반짝 빛나는 반딧불 같습니다. 오늘 밝게 반짝반짝 빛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이어서 한 곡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여러분이 제일 많이 알아봐 주시고 사랑해 주셨던 곡 한많은 대동강 들려드리겠습니다. 같이 함께 불러주세요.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한많은 대동강 변함없이 잘 있느냐, 모란 동강이야 네 모양이 그립구나. 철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소식 물어본다. 한많은 대동강.
대동강 부별로야 뱃노래가 그립구나. 귀에 그 수신가를 다시 한번 불러볼라. 편지 한 장 저희끼리 기다지도 없을 소냐. 아, 썩다가 잊어버린 한마른 대동강. 감사합니다.
와, 어머, 송가인 씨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야, 정말 여신이에요. 너무 예쁘다. 어우, 세상에.
아니에요.
아, 미스트롯을 보면서 이 한많은 대동강을 딱 첫 소절 하시는데, 야, 끝났다. 이건 끝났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아, 예, 아, 근데 요즘 너무 바쁘시죠?
네.
목 관리 어떻게 해. 저 건강이 자꾸 걱정이 되더라고요.
건강은 해요.
그래요?
네.
네, 다행이다.
<laughs> 건강하니까 무주까지 왔지요.
<laughs> 그렇죠. 네. 아, 근데 이거 아셔야 돼요.
네.
저희가 태풍 때문에 그 목요일까지 일정을 하고서 취소를 했어요.
<gasps>
근데 오늘 폐막식은 송가인 씨 온다 그래가지고 <laughs> 취소 안 하고 지금 계속 강연을 하는 거였거든요. 예. 와, 예.
그러셨구나.
대단하신 분이야.
다른 행사는 다 취소되는데 왜 무주가 취소가 안 되나 하고.
그렇죠. 송가인 씨 때문에 그렇다니까. <laughs> 물론 송가인 씨도 그렇고 오늘 오신 분들 다 보셨죠? 우리 선배님들. 예, 남진 선배님, 또 우리 심희 선배님, 정말 우리 쟁쟁하신 분들을 다 모셨기 때문에 도저히 취소할 수가 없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 세 분들 모두 모시기 위해서 무주 반딧불 폐막 공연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와.
무주 처음 오셨죠?
네, 무주는 정말 처음이에요.
어떻게
와, 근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반겨주실 줄 몰랐는데 오늘 또 감동하고 갑니다.
예. 와, 네네.
정말. 네.
매일매일이 감동이실 것 같아요, 요즘.
아무래도 그렇죠.
<laughs> 그죠? 네네.
가는 곳마다 감동이고 가는 곳마다 정말 울컥울컥해요.
네. 예. 그러니까 아무쪼록 건강관리 잘하시고 목 관리 잘하시고 그래서 우리 많은 팬분들과 그리고 우리 국민들과 함께 예, 울고 웃는 멋진 노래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예, 아유 고맙습니다. 다음 노래 또 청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그렇죠.
아이고 예. 아 근데 참 사진 어떻게 또 찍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네, 감사합니다. 사진.
찍으세요. 그러면 알아서 찍어주시고요. 제가 나중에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셀카.
예. 아니 미안해서.
아, 뭐 미안해요.
<laughs> 아니 저분들한테 미안해서. <laughs> 그냥 대야?
아니에요, 찍으세요. 네네네.
대야? <laughs>
찍어주세요. 아, 선배님 다 찍으셨나봐요.
아, 예, 예.
네, 아.
제가 그래서 바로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사회자는 찍을 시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욕심 냈습니다.
사회자만의 특권이죠.
예. 아, 감사합니다.
네.
예, 계속해서 송가인 씨 노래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또 분위기 이어서 한 곡 더 신나는 곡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아시겠죠? 가보겠습니다. 자, 신나게 박수 한번 쳐볼까요? 박수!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아하네. 세월, 그 세월이 가는 줄도 모르고 불타던 두 가슴에 그 정을 새기면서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고 그 맘이 좋아하네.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아하네. 여러분 즐거우세요? 즐거우신 분들 우리 춤사 한번 해볼까요? 얼씨구 하면 좋다 해주세요. 얼씨구! 좋다! 아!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이별, 그 이별이 어느 줄도 모르고 흐르던 두 가슴에 첫사랑 새기면서 마음을 주고 마음을 받고 그때가 좋았네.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정말 좋았네. 얼씨구 좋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좋으세요? 앵콜이에요? 그리고 저희 어머니를 보시면 아실 거예요. 우리 어머니도 아직도 젖살이 안 빠져갖고 저한테 젖살이 언제 빠지냐고 물어보시는데 저희 엄마 보면 평생 안 빠질 것 같아요. 근데 나이 들면 이게 복이라고 하더라고요. 남들 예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연습하고 노력하고 해서 또 조금 있으면 또 신곡도 또 발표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음악으로 들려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또 다음 달, 다다음 달 또 신곡이 또 나올 것 같아요. 네, 여러분이 사랑해주시는 만큼 더욱더 열심히 해서 좋은 노래 많이 들려주는 또 가수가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이 자리에 오니까 메들리를 안 하고 갈 수가 없겠어요. 그리고 가만히 서서 노래를 첫 곡으로는 처녀들 사랑 아시죠? 아시는 분 함께 따라 불러주세요. 낙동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고 흐린 노란 소식이 부럽네. 그 얘기 사모님은 누가 뭐라 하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에헤야 에헤야 너희를 쳐라 사태를 쳐라. 무주시민 여러분 즐거우십니까? 박수와 함성소리! 이번에 용두산아버지 가보겠습니다. 용두산아 용두산아 너만은 변치 말자. 한 발 굴려 맹세하고 두 발 굴려 언약하고 한 계단 294계단 사랑 심어 타지 사람은 어디 나만 홀로 이루시던 부모님 아 못 잊었구나. 이번에는 홍구야 오지 마라 아시죠? 아시는 분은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네, 홍구야 오지 마라 가보겠습니다. 박수! 조심하세요. 네. 우리 어머니 아버지 박수! 사랑을 팔고 사는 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들고 다 같이 홍구야 오지 마라. 홍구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
아래 나갈 길 너는 지켜라. 감사합니다. 어떻게 즐거우셨나요? 즐거우셨어요? 저는 내려갔다가 못 올라올 뻔했어요. 잔디 구멍에 빠져갖고 힐이 막 빠져가지고 막 아이고. 여러분이 즐거우셨다면 제가 더할 나위 없이 네가 하나 더 하고 가라 라는 표정으로 이렇게 앉아 계시니까 제가 발걸음이 떼어지지가 않습니다.
야, 마음씨 깊어.
<laughs> 그러면 제가 앵콜곡으로 한 곡 더 하고 갈 텐데 진도아리랑 한번 해도 될까요? 반주 없이 여러분의 박수 장단으로 한번 해볼까요? 진도아리랑 하기 전에 추임새 한번 해볼까요? 얼씨구! 얼씨구! 얼씨구 하면 얼씨구 잘 해주시오. 얼씨구! 좋다! 잘한다! 이쁘다! 그렇지! Thank you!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제가 진도아리랑 할 때 중간중간에 추임새를 힘차게 크게 해주시면 되는데 준비되셨나요? 진도아리랑 가보겠습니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울다 가세 울다 나가세 저 다리 떴다지로 울다라 가세. 다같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만나보니 반가워라 이별을 위해 이별이 되려거든 왜 만났던가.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우리 땅 모두 왔다 그냥 갈 수가 있나. 노래 부르고 춤추며 놀다 따라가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만수무강 모시고 하시는 일 잘 되시오. 부자가 되소서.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감사합니다. 와주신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트로트 여신 우리 송가인 씨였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함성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와.